수도시설이 없어 펌프로 물을 끌어올리던 시절, 물이 잘 나오지 않을 때 붓던 마중물. 펌프에 붙는 적은 양의 마중물은 우리가 필요로 하는 많은 지하수를 마중해 데리고 온다. 한 바가지의 물이 잠자는 물을 마중하면서 궁극적으로 강과 바다를 만들듯이 사회를 변화하게 만들 수 있다. 마중물은 우리에게 비록 적은 수의 사람일지라도 보다 나은 사회를 위해 의미 있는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교훈을 준다. 한 바가지의 물이 될 수 있는 자격은 어떤 물이든 상관없다. 이것은 마중물이 활동가, 전문가, 교수 등에 국한되지 않고 시민 누구나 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특히 결핍을 느끼거나 억압을 느끼는 사람들이 그들의 권리 주장을 위한 토론을 시작할 때 마중물로서의 역할을 하게 된다. 비판으로 깨어난 자각한 시민들은 비판을 공유하며 조직이나 기관의 회원이 돼 조직된 시민을 형성하고 더 나아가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가운데 조직하는 시민에 이른다. 누구나 마중물이 될 수 있다는 것은 마중물이 도처에 존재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변화는 중앙이나 도심에서부터가 아니라 도처에서 만들어질 수 있다. 즉, 지역과 마을, 현장 곳곳에서 전문가가 아니라 일상의 문제를 느끼는 누구나 다 정책 입안가와 시민교육가가 돼야 하며 또 될 수 있다. 마중물은 바가지뿐만 아니라 고무신, 모자에도 담겨져 펌프 속으로 부어질 수 있다. 이것은 마중물이 폐쇄적인 것이 아니라 언제나 누구에게나 항상 열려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마중물은 차이가 편안히 드러나는 대화를 중재하고 참여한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고유성과 개성을 드러내는 비판, 토론, 성찰의 열린 구조를 만든다.
땅속에 있는 큰 물줄기를 끌어올리고 나면 마중물은 버려져야 한다. 자신의 임무를 다했을 때 버려지는 마중물이 되고자 하는 사람이라면 권력으로부터는 떨어지되 공동체에는 긴박되어야 된다. 즉, 권력에 밀착돼서 권력을 대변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를 위해 끊임없이 비판해야 한다. 이때 비판은 우리의 일상을 지배하고 있는 상식과 정책으로 향해야 한다. 하지만 버려진 마중물은 없어지는 것이 아니다. 흘러내려가다 다시 또 다른 마중물이 되기 때문이다.